제1차 세계대전을 논할 때 딱 떠오르는 전투로는 역시 솜 전투를 꼽을 수 있을 겁니다. 프랑스 솜강 유역에서 벌어진 전투로 제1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가장 많은 사상자를 낸 전투 중 하나로 유명합니다. 솜 전투에서 방어 측인 독일 제국은 결과적으로 최대 추정 60만 명의 사상자를 냈는데 이는 화면에서 보이는 거대 조직 약 40개가 와해된 것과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조직도는 바로 1차 대전 개전 당시 독일 제국 육군의 가장 일반적인 보병사단 편제입니다. 당시 독일 제국은 보병사단 외에 기병사단, 근위사단 등등 다양한 편제를 운용했지만 실질적 주력은 보병사단이었으니만큼 이 보병사단의 편제를 낱낱이 파헤쳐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리도 복잡하고 방대한 거대 조직이 고작 몇 킬로미터를 전진하고 후퇴하는 와중 수십 개씩 증발한 1차 대전의 참혹함을 더욱 실감나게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한 개의 보병사단은 두 개의 보병여단과 한 개의 야전 포병여단으로 구성됩니다. 우선 보병여단부터 살펴보고 야전 포병여단은 그 뒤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 보병여단은 두 개의 보병연대로 구성됩니다. 한 개 보병연대는 다시 세 개의 전투대대로 구성됩니다. 한 개 전투대대는 네 개의 소총중대와 한 개의 기관총중대로 이루어지고 이어서 한 개 중대는 세 개 소대로, 한 개 소대는 네 개의 반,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개 반은 두 개 분대로 이루어집니다. 한 개 분대는 총 9명의 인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시 위로 거슬러 올라가 야전 포병여단의 편제를 살펴봅시다. 한 개 야전 포병여단은 두 개의 야전 포병연대, 한 개 야전 포병연대는 두 개의 포병대대, 한 개 포병대대는 세 개의 포대로 이루어지고 한 개 포대에는 대략 4문에서 6문의 포가 편성됩니다. 그 외 기병정찰대, 공병대, 통신대, 의무대, 심지어 서치라이트 탐색대, 철도수송대 등의 다양한 지원대들은 상황에 따라 보다 상급 부대로부터 배속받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독일 제국 보병사단 한 개는 대략 15,000명 정도의 인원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솜 전투 당시 독일 제국은 매섭게 공세해 오는 협상국의 병력에 맞서 이러한 사단들을 대략 50여 개 투입했습니다. 그리고 9.7km를 밀려나면서 무려 60만 명의 사상자를 냈죠.